신체운동 건강. 실내외에서 신체 활동을 즐기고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을 한다. 신체 활동에 즐겁게 참여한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기른다. 안전한 생활 습관을 기른다. 신체 활동 즐기기. 신체를 인식하고 움직인다. 신체 움직임을 조절한다. 기초적인 이동운동, 제자리 운동, 도구를 이용한 운동을 한다. 실내외 신체 활동에 자발적으로 참여한다. 건강하게 생활하기. 자신의 몸과 주변을 깨끗이 한다. 몸에 좋은 음식에 관심을 가지고 바른 태도로 즐겁게 먹는다. 하루 일과에서 적당한 휴식을 취한다. 질병을 예방하는 방법을 알고 실천한다. 안전하게 생활하기. 일상에서 안전하게 놀이하고 생활한다. 티비, 컴퓨터, 스마트폰 등을 바르게 사용한다. 교통 안전 규칙을 지킨다. 안전사고, 화재, 재난, 학대, 유괴 등에 대처하는 방법을 경험한다. 의사소통. 일상생활에 필요한 의사소통 능력과 상상력을 기른다. 일상생활에서 듣고 말하기를 즐긴다. 읽기와 쓰기에 관심을 가진다. 책이나 이야기를 통해 상상하기를 즐긴다. 듣기와 말하기, 말이나 이야기를 관심 있게 듣는다. 자신의 경험, 느낌, 생각을 말한다. 상황에 적절한 단어를 사용하여 말한다. 상대방이 하는 이야기를 듣고 관련해서 말한다. 바른 태도로 듣고 말한다. 고운 말을 사용한다. 읽기와 쓰기에 관심 가지기. 말과 글의 관계에 관심을 가진다. 주변의 상징, 글자 등의 읽기에 관심을 가진다. 자신의 생각을 글자와 비슷한 형태로 표현한다. 책과 이야기 즐기기. 책에 관심을 가지고 상상하기를 즐긴다. 동화 동시에서 말의 재미를 느낀다. 말놀이와 이야기 짓기를 즐긴다. 예술 경험. 아름다움과 예술에 관심을 가지고 창의적 표현을 즐긴다. 자연과 생활 및 예술에서 아름다움을 느낀다. 예술을 통해 창의적으로 표현하는 과정을 즐긴다. 다양한 예술 표현을 존중한다. 아름다움 찾아보기. 자연과 생활에서 아름다움을 느끼고 즐긴다. 예술적 요소에 관심을 갖고 찾아본다. 창의적으로 표현하기. 노래를 즐겨 부른다. 신체, 사물, 악기로 간단한 소리와 리듬을 만들어 본다. 신체나 도구를 활용하여 움직임과 춤으로 자유롭게 표현한다. 다양한 미술 재료와 도구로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한다.
극놀이로 경험이나 이야기를 표현한다. 예술 감상하기. 다양한 예술을 감상하며 상상하기를 즐긴다. 서로 다른 예술 표현을 존중한다. 우리나라 전통 예술에 관심을 갖고 친숙해진다. 사회관계, 자신을 존중하고 더불어 생활하는 태도를 가진다. 자신을 이해하고 존중한다. 다른 사람과 사이좋게 지낸다. 우리가 사는 사회와 다양한 문화에 관심을 가진다. 나를 알고 존중하기, 나를 알고 소중히 여긴다. 나의 감정을 알고 상황에 맞게 표현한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스스로 한다. 더불어 생활하기, 가족의 의미를 알고 화목하게 지낸다. 친구와 서로 도우며 사이좋게 지낸다. 친구와의 갈등을 긍정적인 방법으로 해결한다. 서로 다른 감정, 생각, 행동을 존중한다. 친구와 어른께 예의 바르게 행동한다. 약속과 규칙의 필요성을 알고 지킨다. 사회에 관심 가지기. 내가 살고 있는 곳에 대해 궁금한 것을 알아본다. 우리나라에 대해 자부심을 가진다. 다양한 문화에 관심을 가진다. 자연탐구. 탐구하는 과정을 즐기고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태도를 가진다. 일상에서 호기심을 가지고 탐구하는 과정을 즐긴다. 생활 속의 문제를 수학적, 과학적으로 탐구한다. 생명과 자연을 존중한다. 탐구 과정 즐기기. 주변 세계와 자연에 대해 지속적으로 호기심을 가진다. 궁금한 것을 탐구하는 과정에 즐겁게 참여한다. 탐구 과정에서 서로 다른 생각에 관심을 가진다. 생활 속에서 탐구하기. 물체의 특성과 변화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탐색한다. 물체를 세어 수량을 알아본다. 물체의 위치와 방향, 모양을 알고 구별한다. 일상에서 길이, 무게 등의 속성을 비교한다. 주변에서 반복되는 규칙을 찾는다. 일상에서 모은 자료를 기준에 따라 분류한다. 도구와 기계에 대해 관심을 가진다. 자연과 더불어 살기. 주변의 동식물에 관심을 가진다. 생명과 자연환경을 소중히 여긴다. 날씨와 계절의 변화를 생활과 관련 짓는다.